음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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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뭐 할까? 첸바라 vs 갤릭스. 어느 것을 해볼까요? 갤리 한번 했으니까 첸바라 한번 할까? 첸바라. 까비.
일곱 명의 상대가 당신을 가로막고 있군요. 각오 단단히 하십시오. 이 소란스러운 전장 좀 보십시오.
벌써부터 안 나오기 시작하는 정령. 아, 안되겠다. 운동하스 일 일차 가야 되겠다. 오늘부터 열심히 손목 운동하면서 전장할게요. 손목이 너무 안 좋아졌어. 진짜 손목이 예전 같지가 않아. 이게 어우, 어우, 이게 어우.
이 소란스러운 전장 좀 보십시오.
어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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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우. 갤릭스 할걸. 갤릭스 할걸. 예. 요거 아끼고 정령 내기 퀘스트 뽑아야 되겠다. 벌써부터 단정 짓기는 어렵죠.
이대로 성공 가도를 달려보시죠.
아직 좀 더 봐야지. 특히나 이런 종족 영웅은 더욱더 그렇기도 하죠.
거래를 하러 오셨습니까? 아니면 시간을 낭비하러 오신 겁니까?
능력치 증가! 빨간 손! 음. 음, 음,
물 한 잔 마실래?
음, 음. Nice, nice, nice.
물 한 잔 마실래?
강화할 때가 되긴 해.
아, 이거를 아끼는 게 맞는 듯? 이녹바이를 뽑든 파티를 뽑든 그러고 좀 던져야 퀘스트 연계도 되고요. 아, 불편하다.
이 소란스러운 전장 좀 보십시오.
어, 이거는 근데 하하, 이건 참. 아, 내가 갤릭스였다면은 내가 갤릭스였다면은 얼마나 좋았을까. 이 그냥 갤릭스 할걸. 무슨 바람이 들어서 첸바라를 하겠다.
긴장을 늦췄다간 패배하고 말 겁니다. 시기적절한 선택이었습니다. 옥석을 잘 가리셨군요. 계획이 있으신가 보군요. 계획이 있으신가 보군요.
피하고. 어우, 쉣. 피하고. 미친년아. 나 한 번쯤은 피할 수 있지 않니? 불안 공법이요? 불안 공법이 얼마나 꿀잼이야. 황금알 아닙니까? 황금알 얼마나 재밌냐.
거래를 하러 오셨습니까?
황금알을 무시하지 마라.
아니면 시간을 낭비하러 오신 겁니까? 잘 고르셨습니다.
아, 미친 폐허만 몇 개야.
이 작은 하수인이 효과적이길 바라지요. 옥석을 잘 가리셨군요.
제가 늘 말씀드렸지 않았습니까? 멀로가 없으면 불안을 절대 집으면 안 된다고. 작은새 방송 왜 맨날 안 보냐고. 맨날 켜야 맨날 본다고요?
첫 번째 규칙. 언제나 출구 전략을 세워둘 것.
아... 음... 까비.
돌아오셨군요. 정말 다행입니다.
꺼져. 아우! 안 내도 이기냐고요?
다행히도 다시 도전할 수 있습니다.
안 내면 사실 자신 없었는데 이겼네요. 이게 뭐야? 뭐가 좀
잘하셨습니다, 지휘관님. 그래도 안주하진 마십시오.
어이, 너,
중개인이라면 이 하수인의 값을 두둑이 챙겨줄 겁니다.
나이, 너, 에? 어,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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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이스.
열 번째 규칙, 하수인을 고용해 살아남는 것.
가드? 어, 아우, 야미, 야미. 넘기자.
여덟 번째 규칙, 더 강력한 하수인을 얻으려면 선술집을 강화하는
왜곡사 아까 넘겼는데 왜곡사 쪽으로 가지 말자. 아, 파티 황금 되면은 무조건 할 텐데. 네, 넘겨야지. 아우, 요거지. 나, 나는 욕심 부릴 거야. 요거 먼저 던져야지. 네.
열 번째 규칙, 하수인을 고용해 살아남는 것. 이대로 성공 가도를 달려보시지요.
아, 이거 파티 합쳤으면 좋겠는데.
잘하셨습니다, 지휘관님. 그래도 안주하진
파티. 오케이, 꺼져.
중개인이라면 이 하수인의 값을 두둑이 챙겨줄 겁니다.
어, 이 새끼 뭐야? 빨간색 먹었어. 아, 그만 먹어. 그만 먹어.
더 둘러보는 것보다 하수인을 고용하는 게 좋겠습니다.
아, 아, 미치겠네.
큰 도움이 되겠군요.
아, 둘 다 올리고 싶다. 라그 합쳐지면 안 되니? 어! 못 참지. 꺼져.
더 둘러보는 것보다 하수인을 고용하는 게 좋겠습니다. 더 둘러보는 것보다 하수인을 고용하는 게 좋겠습니다.
그리고 사마귀 묵히기. 좋습니다. 이러면 약간 욕심나는 게 신령도 합쳐버리고 싶네.
승리가 눈앞에 있습니다.
아, 어디서 불안 하나 구해서 불안매연으로 이것 좀 어떻게 좀 해야 되는데. 뭉치 라그 어 라그. 아, 이거 실력만 합쳐지면은 참 좋을 것 같은데. 싸움 뜨바. 싸움 쥐같이 하네?
너무 약하다고요? 그 운명을 바꿀 수 있는 건 오직 당신뿐입니다.
일단 보내자.
그에 합당한 가치로 돌려드렸습니다.
리오를 좀 적적 하나 더 해.
더 둘러보는 것보다 하수인을 고용하는 게 좋겠습니다.
에라이 하나 더 사. 아! 하하. 이, 일.
옥석을 잘 가리셨군요.
아! 여기서 뭐 요러고 다음에 신령 딱 보내주면 되겠다.
승리가 눈앞에 있습니다.
야생 파티. 가르를 못 뚫는구나. 뭉친앙금은 개구리 아니면 그냥 찐따 야수죠.
잘하셨습니다, 지휘관님. 그래도 아...
싸울래?
음, 탐나는 실력을 지니셨군요.
Not bad.
뭐지? 뭉치가. 아! 개소리도 정도껏 해야지. 확률이 얼마나 된다고.
열 번째 규칙.
미친놈인가봐. 말이 안 되잖아.
하수인을 고용해 살아남을 것.
말이 안 되잖아. 말이 안 되잖아. 얼방. 재활용. 오, 맛있긴 하다. 맛있다. 아주 아주 많이 맛있다.
폭력의 소질이 있으시군요.
음, 이 친구 죽여야 되는데. 죽이면 우승. 음, 음,
열 번째 규칙. 하수인을 고용해 살아남을 것.
음.
최선을 다해볼게요.
아이라이, 이거 다시는 믿나봐.
열 번째 규칙. 하수인을 고용해 살아남을 것. 큰 도움이 되겠군요. 계획이 있으신가 보군요. 더 둘러보는 것보다 하수인을 고용하는 게 좋겠습니다. 큰 도움이 되겠군요. 열 번째 규칙. 하수인을 고용해 살아남을 것. 중개인이라면 이 하수인의 값을 두둑이 챙겨줄 겁니다. 옥석을 잘 가리셨군요. 질투의 눈길이 당신을 향하고 있습니다.
아우, 뭉치가 가르에 들어갔군. 아주 좋아.
폭력의 소질이 있으시군요.
미워도! 미워도 다시 한번.
더 둘러보는 것보다 하수인을 고용하는 게 좋겠습니다.
엥? 뭐야 이거.
제 기대치가 오르는군요. 가공할 만한 하수인들을 모으셨군요.
너 손님 명부에 있어?
큰 도움이 되겠군요. 더 둘러보는 것보다 하수인을 고용...
질 수가 없다. 아, 맞다. 근데 얘 얼방 있었지? 아이, 그냥 나가. 라고 하기에는 스탯 좀 강력한데 이 친구?
폭력의 소질이 있으시군요. 계획이 있으신가 보군요. 이 작은 하수인이 효과적이길 바라지요. 더 둘러보는 것보다 하수인을 고용하는 게 좋겠습니다. 계획이 있으신가 보군요.
너 손님 명부에 있어?
상대가 스탯이 조금 세가지고.
질투의 눈길이 당신을 향하고 있습니다.
아, 와. 와, 진짜 레전드를 찍는구나, 그냥.
너무 싸우는데? 너무 싸우는데 일단은? 와, 진짜 거의 쳐 뒤지는 한타 했었네.
거래를 하러 오셨음. 더 둘러보는 것보다 하수인을 고용하는 게 좋겠습니다. 그에 합당한 가치로 돌려드렸습니다.
가르 그냥 리로이 저격 그냥 다 방제해놔도 그냥 다 처당하고.
계획이 있으신가 보군. 현명한 선택이시.
음,
연습은 완벽의 어머니.
백이십칠. 애매.
그에 합당한 가치로 돌려드렸습니다. 큰 도움이 되겠군요. 승리가 눈앞에 있습니다.
요거는 좀 나빠요. 많이 나쁜데. 일적응 또 이적응 도발을 또 해버려가지고 패배. Good. 이분의 일까지 실패하고 good.